돌핀 팬츠, 짧고 시원하고 예뻐 보여. 일반인뿐만 아니라 걸그룹도 많이 입는 의상 중 하나인 돌핀 팬츠. 장원영이 푸디 시절 돌핀 팬츠 입은 거 봤는데 짜증났다는 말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돌핀 팬츠는 칠십, 팔십 년대 미국에서 남녀 공용으로 입었던 운동 반바지였지만 길이가 점점 짧아지며 여성 의상으로 자리 잡았고 지금은 일반인이나 걸그룹분들이 여름에 자주 입는 예뻐 보이는 의상입니다. 하지만 돌핀 팬츠 입고 돌아다니는 게 이상한 거냐며 논란이 되었고, 나 지금까지 한여름에 돌핀 팬츠 입고 열심히 돌아다녔는데 며칠 전 유튜브에서 돌핀 팬츠는 그냥 사실상 속옷이라 집에서만 입는 거 아니냐고 해서 충격 먹었어. 진짜 돌핀 팬츠 입고 돌아다니면 이상하게 보냐? 돌핀을 입고 돌아다니면 이상하게 보냐 아니냐를 두고 사람들은 논쟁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되게 짧기도 하고 잘못하면 속옷까지 다 보여서 난 안 입고 다녀. 이처럼 일부 여성분들은 자신의 속옷이 자칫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안 입고 다닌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남자들은 대체로 입든 안 입든 상관없다 또는 입으면 예뻐 보인다라는 반응이 대다수였는데, 걸그룹이 돌핀을 입는 것은 불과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흔하게 볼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걸그룹이 조금이라도 예쁘거나 약간의 노출이 있으면 일단 남녀를 이간질시키거나 걸그룹 루머를 퍼뜨리는 방법 등으로 이 사회를 망가뜨리는 팸이라는 집단이 돌핀 꼴보기 싫다고 난리법석을 떨었고, 요즘 걸그룹이 돌핀 입는 모습은 거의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입고 다니는 사람 보면 이상하다기보다는 다른 반바지에 비해 라인이 들어가 있고 짧아서 좀 민망하더라. 난 사도 집에서만 입고 다닐 듯. 이렇듯 같은 여자로서 보기 조금 민망하다는 것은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원래 여름 국룰 추리닝 반바지였는데 한남들이 하도 성상품화해서 눈치 보이더라. 성상품화, 치마 입으면 남자들이 예쁘다고 하고 오프숄더 입어도 남자들이 다 예쁘다고 말하는데 그걸 성상품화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상한 것입니다. 예쁜 걸 예쁘다고 말하지 뭐라고 말해야 되겠습니까? 솔직히 노출이 있다고 야하거나 이상할 거 하나 없는 건데 아재나 할배들이 어떻게 쳐다볼지 알아서 짧은 거 못 입겠음. 결론은 전혀 돌핀은 이상한 게 아니다라는 거야. 아재와 어르신분들이 옷을 예쁘게 입은 매우 어리거나 젊은 여자를 쳐다보면 여성분들이 불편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으며, 또한 돌핀은 십 대 패션, 급식 패션이라서 입기가 조금 불편하다는 성인도 있었고, 어딜 가느냐에 따라 다른 것인데 그거 입고 대학교나 직장에 갈 수 있을까를 생각해보면 답이 나오는 것인데, 집 앞 편의점이나 동네 카페 정도는 괜찮겠다. 그런데 야구 그런 거 떠나서 내 기준에는 여름 잠옷같이 생겨서 창피해서 입고 못 놀러 다니며, 그러니까 남자가 트렁크 입고 놀러 다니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이렇듯 네이트판에서 남녀 사이에 여러 말들이 오간 것인데, 남자 기준에서 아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돌핀 팬츠 입은 여자 보고 예쁘다고 말하는 남자는 봤어도 이상하다 저런 바지 왜 입냐라고 생각하는 남자는 저는 살면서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가만히 있던 아이브 장원영은 서한당에 욕먹기도 하였고, 돌핀 팬츠 밖에서 입는 거 이상하다 아니다 논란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